Do it. 와, 펠펠군. 미쳤다, 진짜.
허허허허허, 거참 아는 사람이 그거 참.
하하, 사보했지롱.
허허허.
응? 응? 어이 깜짝이야. 아, 시체가 두 개 더 있었네. 어, 장의사 찾고 계신 건가요? 일단 시체 위치는 창고 위거든요.
이걸 시켜야지.
창고 위에 시체 세 개가 나란히 있었어요.
세 개요?
세 개 나란히.
네, 근데 빈님이 그 두 개 사이에 계셨어요. 그래서 아, 장의사 찾고 계셨구나라고. 일단 빈님 군기 걸리신 것 같은데 한번 얘기 들어볼까요?
할 얘기 있으시면 종 쳐주십시오. 없으면 치지 마십시오.
이걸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풀어나갈까? 직업 장의사로 시작해줄까? 아, 저 사람이 자기가 장의사 하면서 저럴 수도 있어. 그냥 말 안 하고. 도비님이 군기 척해야겠다. 아이씨, 나 전판 군기 당했어. 도비님, 근데 도비님밖에 마주친 사람이 없는데 저 군기 걸렸음.
아, 근데 죽었잖아?
응응응.
도비님.
먹히신 건가 그럼?
안돼, 군기 걸었는데.
이거 불 꺼지고 바로 썰렸는데 그래서 못 받고 시체는 창고입니다. 창고 정가운데 사보하는 데 있네요.
아, 저 전판 그 말씀드리자면은 도비님밖에 마주친 사람이 없었는데 군기 걸렸었거든요. 도비님이 오리셨던 것 같아요.
오케이 확인.
인코스? 그 저
네, 먼저 말씀하세요.
약간 논외에 이야기하는데 문어님이 암살 당한 것도 이거 가정을 하면은 우리가 3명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네네.
근데 네네.
저는
321님은 제 뒤에 계셔가지고 이번 킬은 할 수가 없습니다.
불 꺼져서 안 보이셨다면서요.
네, 불 꺼지기 전에 제 뒤에 따라오고 계셨어요.
2
강당 쪽에서.
오리 둘에 펠리컨 하나라 무조건 거진데? 생각해보니까.
아, 저 321님 직업 알아요. 아, 안다.
돌리?
오케이.
뿡님이 뿡뿡님을 잘못 봤는데 뿡뿡님이 자기가 아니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오리 같은데?
뭔 소리?
뿡뿡님? 뿡뿡님 썰어볼까요?
색깔이 저랑 비슷하잖아요. 하늘색 계열.
무슨 말이에요?
아이고 둘 다 오리다. 좆됐다.
빨리 끝내는 게.
우리가 셋이네.
뿡뿡님을 그러면은
아니 예.
그러니까 제 뒤에 이렇게 계셔가지고 321님은 안 되고 우리 둘인가?
어어.
다음까지 있었는데? 두인님이랑 올라가시고 제가 먼저 왼쪽으로 가신 거 보셨죠? 두인님.
아 맞아 그럴 거예요.
네, 캐거 밟으신 듯.
캐거인 것 같은데요. 근데 이거 오리들의 펠리컨 하나 아니에요? 죽일 것 같은데 일단 달죠? 321님 달고 오리들의 펠리컨 하나인 것 같은데. 아 펠리컨 죽었구나.
펠리컨 없나 보네.
어디 갔어 펠리컨?
도도새 아니겠지?
엥?
아하.
뭐야?
예.
직업 아신다면서요?
예.
직업 아신다면서요?
<laughs> 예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321님이 말을 안 하셔가지고. 아
군기 걸었어요.
군기 당했고 와, 눈앞에서 바로.
걸려서 말씀 안 하신 줄 알았어요.
아니 근데 님들 아까.